지금 막 들었던 정보가 에스비에스 측에서 하는 말이 어, 자기네들은 민주당의 문희상 대표한테 사과를 했고 그리고 또 사과문을 또 방송할 건데 왜 여기 와서 이렇게 떠드냐라고 하는데 문희상한테 사과하는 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책임자를 처벌해야죠. 이분의 그 그림은요, 그전에는 모자이크처럼 해가지고 바닥에 깔아서 일부러 보, 그 자기들이 실수라고 할 수 있는 그림이었어요. 예를 들면 이분의 그림은 어떤 건지 다 아시죠? 신윤복 그림 밑에, 그림에 여자들이 빨가벗고 목욕하는데 노무현 그 뒤에 숨어가지고 구경하는 포르노였어요. 그걸 만들어놓고 낄낄거리고 있었던 그, 그 엑스엑스들을 생각을 하면 잠이 안 옵니다. 노무현 대통령이 뭘 잘못했습니까? 잘못했다고 치고요. 그럼 실수라면 왜 노무현만 나옵니까? 왜 이명박도 안 나오고 박정희도 안 나오고 박근혜도 안 나오는데 왜 노무현만 나오냐고 이 씨발놈들아. 욕을 안 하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 정말 욕을 못합니다. 나도 모르게 나왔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